이렇게 참혹한 전투와 혹독한 추위를 견뎌야 했던 참전용사들의 모습은 책과 역사적 기록에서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장진호 전투에서 한 미군 주임 상사는 격렬한 전투 중에 땅콩버터 병을 끼고 참호를 돌아다니면서 젓가락으로 버터를 찍어 병사들의 입에 넣어주었다고 합니다. 중공군이 인해 전술을 펼쳐 한 명의 병사가 아쉬운 상황에 전쟁터에서 싸우지 않고 뭘 하는 거냐 싶죠. 당시 전투 식량은 대부분 캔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날이 너무 추워서 캔 자체가 얼어 붙어버렸죠. 캔을 열었어도 옥수수나 콩 같은 내용물을 떼어내는 것이 그렇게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떼어내면 끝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입에 넣어서 이 얼어버린 음식물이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병사들에게는 껍질만 까면 바로 입에 넣을 수가 있어서 사탕이나 초콜릿이 인기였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병사들이 지치지 않도록 목숨을 걸고 입에 땅콩 버터를 일일이 넣어준 주임 상사의 행동은 병사들의 사기 증진을 제대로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당시 생존자들은 그때의 땅콩 버터의 맛과 그 상사에 대한 고마움을 평생 잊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모두 피할 곳도 빠져나갈 곳도 없는 처절한 삶과 죽음의 교차로에서 영하 30도의 추위로 몸과 정신은 어린아이처럼 되어서 싸우는 겁니다. 이 책을 읽다 보면 전쟁의 끔찍함에 몸을 떨어야 할지, 극한의 고통 속에서 싸웠던 분들에게 감동해야 할지조차 판단하기 어려운 느낌을 여러 번 받습니다. 사실 이러한 기록은 한 사람의 노력으로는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한국전쟁에 대해 남겨진 기록이 부족하다는 부분은 정말 깊이 반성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와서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이미 늦었겠죠. 제가 지금이라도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역사, 특히 전쟁사를 제대로 알려면 우리가 수박 겉핥기식으로 단면만 보거나 전투가 어떻게 진행되었다고만 보는 게 아니라 역사 전체를, 그 속에서 벌어진 수많은 이야기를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땅 한반도에서 일어난 장진호 전투를 자세하게 기록한 데스퍼레이트그라운드 같은 책을 더 많은 분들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